토요일 날 시간 여섯 시 분 다. 아무 쉬, 야, 씨, 무슨 쉬는 날이고 뭐고. 참,
뭐 이건데.
와, 구름 진짜 예쁘다.
아, 근데 가운데 있다. 보고 싶은 사람 있으면, 보고 싶은 사람 있으면 말해.
우와.
바로 내가 stop 해줄게.
네.
근데 요즘 콜벳이 이쁜 것 같아요.
이제 골뱅이. 지금 여기 지붕만 보이는 거야. 저 밑에서 보면은 한 칠 층, 팔 층 정도 되는 것 같아. 여기서 보면 이 층, 삼 층 보이지? 저 밑에는 이제 절벽처럼 쫙 이렇게 돼 있어.
직업이 뭐?